안녕하십니까, 윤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싱글로 첫걸음 시간인데요. 자, 오늘 주제는 뒷땅이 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뒷땅이라는 거는 자, 백스윙을 하시고 다운스윙 내려오실 때 오른쪽 힌지 부분이 쉽게 풀려서 위에서 아래로, 자, 위에서 먼저 손이 풀리는 캐스팅 동작으로 인해서 뒷땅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자, 이런 거를 없애기 위해서 어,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클럽을 이렇게 짧게 쥐신 다음에, 자, 그립 위쪽에 잡으신 다음에 스윙을 해 주실 텐데요. 스윙하는 것처럼 스윙을 해서 내 머리와 어깨 사이 쪽으로 클럽을 넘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넘기실 때 요 그립이 이 팔에 닿으시는 분들은 다 캐스팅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 그립에 닿지 않도록 클럽을 이렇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클럽을 하실 때 머리에 닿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쭉 팔을 펴서 넘겨주는 동작을 좀 하신 다음에 좀 익숙해지시면 클럽을 저 끝에 잡으시고, 자, 이렇게 스윙을 넘겨주십니다. 이렇게 넘겨주시면, 자, 넘기실 때 이 팔이 접혀서 이렇게 넘어가시는 게 아니고 팔을 쭉 펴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손 밑에 아랫부분에서 손을 돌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여기에 이 원활한 로테이션 동작을 그 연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와서 안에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스윙이 잘 되고요. 자, 이 느낌을 가지고 두 손을 들고서 백스윙 느낌으로 넘겨주시면 스윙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뒷땅을 방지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연습을 통해서 우리 뒷땅을 없애서 싱글로 가는 첫걸음을 잘 떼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윤프로였습니다.